안녕하세요. 탈모인입니다. 자, 통나무 스탠드 울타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기존에 토대를 최대 높이까지 올려가지고 콘크리트를 쳤더니 이 친구들이 계속 그 토대를 공격을 해요. 플레이어한테 이게 닿을 수가 없으니까 대신 화풀이를 하면서 이 토대를 계속 공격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시끄럽기도 하고 이제 수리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다시 토대를 싹 다 쳐내버리고 어, 통나무 스탠드 울타리를 다시 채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통나무 스탠드가 무용지물이 됐던 게 대머리 친구들이 이걸 뛰어넘을 수 있게 되면서 쓸모가 없어진 건데, 이 통나무 스탠드를 이 대머리 친구들이 뛰어넘을 수 없는 높이까지 올려서 설치를 해버리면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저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벽돌 포지를 보관함 위에다 설치를 하는 방식이 있었죠. 그 방식처럼 보관함을 밑에다 깔고 그 위에다가 구조물을 올리면은 어, 보관함의 높이만큼 구조물을 띄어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울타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대머리 친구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살짝 관찰을 좀 해볼 건데요. 일단 저 맞은편에 대머리 친구 하나가 등장을 했으니까 이쪽으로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통나무 울타리를 높여서 지어놨더니 이 친구들이 못 넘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플레이어가 가까이 다가가면은 공격은 합니다. 자, 플레이어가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서 공격 범위 근처까지 가면은 그때부터는 통나무 스탠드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근데 토대를 때리듯이 그냥 무작정 계속 공격한다기보다는 플레이어가 공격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인식을 해서 공격 동작을 취하는 건데, 그 사이에 통나무 스탠드가 껴있어서 플레이어 대신 맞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얼굴을 자세히 보면은 눈알이 생겼죠? 어, 기존에도 눈알은 있었어요. 근데 백안이었는데 눈동자가 생기면서 더 혐오스럽게 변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바뀐 게 이 친구들이 한 대 맞으면 어디로 되게 열심히 뛰어갔다가 한참 후에야 돌아오곤 했었는데 지금은 뛰어가는 거리가 많이 짧아졌습니다. 그리고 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요. 눈깔이 생겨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전보다 더 기분이 나빠요. 맞는데 뭔가 기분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이쯤 맞아줬으면 충분히 맞아준 것 같으니까 이제 때려잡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또 무리 공격이 시작되면은 좌측 상단에 호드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글씨가 뜨고 몇 마리의 흡혈 좀비가 등장하는지 표시가 되거든요.
하늘이 빨갛게 변하고 대머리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오는 건 기존의 그 무리 공격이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뭐 왼쪽에 글씨가 표시된다는 거랑 뭔가가 더 바뀌었다고 공식 업데이트 소식에는 뭐라고 샬라샬라 써 있었는데 제가 영알못이라 그거를 해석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 보고 뭔가 바뀌었나 보구나 그렇게 그냥 판단하려고 자세히 읽어보지는 않았어요. 읽지도 못하고요. 음, 이 친구들이 바로 막 나타나는 건 아니고 조금 시간이 지나야 하나둘씩 얼굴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한번 주변에서 좀 훑어봐야겠네요. 어디서 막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아직 가까이 다가오진 않은 것 같고요. 일단 좀비한테 물어뜯기기 전에 피라도 좀 채워놓을 겸 먹을 걸 좀 먹어야겠어요. 배고프니까 이것저것 좀 먹어주고, 저쪽에 빠마머리 아줌마가 하나 보이는데 아마 그 주변에 다른 녀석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 통나무 스탠드 울타리 안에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들어올 수 없다는 걸 알고 저기에서 더 이상 접근을 안 하는데, 굳이 스탠드 밖으로 안 나가고 스탠드 위에 올라가기만 해도 이 친구들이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일정 거리만 유지를 해주면은 예전과 마찬가지로 통나무 스탠드 밖에서 멍 때리고 서 있게 돼요. 아무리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해도 인간의 얍삽한 꼼수 앞에서는 여전히 멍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한번 저렇게 고정이 되면은 플레이어가 이동을 하고 자리를 옮겨도 따라오질 않더라고요. 그냥 나 좀 쏴주시오 하고 가만히 서 있죠. 아마도 개발자들이 흡혈 좀비를 조금 더 공포의 대상으로 만들고 싶었던 모양인데 이런 식으로 통나무 스탠드를 위로 높여서 설치하는 이런 변태 같은 녀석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탠드에 저지당해서 멍 때리고 있는 녀석들의 머리를 하나씩 꿰뚫어주면 되는데요. 한 가지 단점이 기존보다 스탠드의 높이가 높아지면서 이 친구들의 머리랑 높이가 같아지다 보니까 스탠드가 이 친구들의 머리를 가려주는 <laughs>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전에는 그렇게 신경 써서 보질 않았었는데 이 친구들의 뛰어오는 자세에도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빤스맨은 좀 마라토너 같은 자세로 뛰어오고 바지를 입고 쫓아오는 녀석은 약간 스텝도 느긋하고 어딘가 좀 발랄하게 뛰어와요. 마지막 한 마리가 어디가 있나 했더니 이 친구가 광물 추출기에 올라가 있어요. 아예 위로 올라간 것도 아니고 딱 걸쳐 있거든요, 공중에. 저게 아마도 탱크 옆에 붙어있는 저 기계가 되게 낮게 설치되어 있긴 한데 그 위에 빈 공간이 지금 대머리 친구가 서 있던 그 위치까지 차 있는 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저 경사도면에서 점프한 대머리가 그 위로 올라탄 게 아닌가 싶거든요.
뭐 어쨌든 저 기행종 대머리까지 마지막으로 처리를 하고 났더니 좌측 상단에 있던 호드 이벤트 글씨가 사라졌죠. 그리고 하늘이 원래 색깔로 돌아왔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저 밖에 어슬렁거리는 대머리 친구한테 한번 신나게 두들겨 맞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왠지 이 대머리가 때리는 모습을 가까이에서 보고 있으면은 밥맛이 떨어져가지고 좋은 다이어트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죽을 수는 없으니까 이쯤에서 마무리를 지어주도록 하죠. 오늘은 이 대머리 친구들이 뭐 얼마나 능력이 좋아졌는지 확인하려고 했었는데 결국 통나무 스탠드는 여전히 먹힌다는 것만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대머리 친구들은 멍청했고 점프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는 하지만 구조물 자체를 그 점프력보다 높은 위치에다가 설치를 해놔버리면은 여전히 이 친구들은 넘어오지 못하고 기존과 마찬가지로 멍 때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점프라는 귀찮은 행동 패턴이 추가되었을 뿐이고 지능이 올라간 것은 아니다. 기존처럼 농락하기엔 충분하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아주 짧게 대머리 친구들을 살펴봤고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